얘들아 안녕. 여자를 자지러지게 만드는 미남이 형이야. 오늘은 전편에 이어서 여자를 빠르게 섹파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바로 줄 거야. 형이 저번에 여자를 섹파로 만들려면 파트너 제의를 하는 게 아니라 뜨밤을 나눈 이후에 일단 표면적으로 사귀는 사이가 먼저 돼서 여자가 감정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들고 너희의 행동 반경에 가까운 곳에서만 데이트를 진행하면서 만날 때마다 매번 뜨밤을 보내라고 했잖아. 그 뒤에는 굳이 밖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너희가 뜨밤을 보낼 수 있는 장소인 자취방이나 호텔에서만 데이트하면서 빠르게 래포를 쌓으라고 했어. 우선 같은 공간에 오래 있을수록 더 많은 뜨밤을 보낼 수 있겠지. 자, 이런 식으로 너희가 여자와 래포를 잘 쌓았으면 이제부터는 너희의 감정 투자를 줄이면서 여자의 감정 투자를 극대화시켜주기만 하면 돼. 너희는 돈, 시간, 감정 이 세 가지만 기억해. 이 세 가지의 투자를 줄이면서 여자의 투자를 늘리게 만들면 누구나 쉽게 섹파로 만들 수 있다고. 그리고 무지성으로 투자를 줄이면서 여자가 눈치채게 만드는 방법이 아니라 너희의 솔직함을 무기로 삼고 대놓고 여자한테 얘기하면서 여자가 들어줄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포인트야. 우선 돈 투자를 줄이는 방법부터 알려줄게. 일단 너희가 돈을 안 쓰려는 스탠스를 취하면 여자 입장에서는 박영규급 짠돌이로 오해하면서 너희에 대한 투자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돈이 없다는 식으로 빌드업을 쌓아서 자연스럽게 여자가 낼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어줘야 돼. 예를 들어서 오빠가 솔직히 너한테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싶은 게 있다. 오빠는 너를 너무 사랑하고 아껴주고 싶은데 최근에 투자를 해야 될 곳이 생겨서 빤스까지 팔고 지금 투자한 상태다. 그래서 너한테 더 잘해주고 싶지만 요즘 금전적으로 힘든 상황이라서 괜히 혼자서 이런 거 생각하는 것보다 누구보다 신뢰하고 사랑하는 너한테만큼은 솔직하게 털어놓고 싶었다. 추후에 투자가 잘 돼서 오빠가 잘 되면 앞으로 더 너한테 잘하겠다 정도로 얘기해. 너희가 래포를 잘 쌓고 지금까지 떡정을 잘 쌓았으면 여자 입장에서는 솔직하게 얘기한 너희를 리스펙 해주면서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어차피 내가 잘하면 된다 라는 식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금전 투자를 줄이면서 여자의 금전 투자가 늘 수 있게 되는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일단 그 여자를 만날 때 금전도 안 쓰면서 뜨밤까지 보낼 수 있으니 개이득이라고. 두 번째 시간을 너희가 돈이 없는 걸 명분으로 지금은 열심히 돈을 벌면서 일해야 되는 상황이란 걸 얘기하면서 최대한 바쁜 척 하기만 하면 끝이야. 예를 들어서 그래서 오빠가 지금 일에만 집중해야 되는 상황이라 많이 바쁜 상황이다. 그럼에도 사랑하는 너를 만나는 건 나한테도 힐링되는 일이니 나는 내가 조금 무리하더라도 널 만나고 싶다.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까 일단 오빠가 평일에는 잠을 못 자도 상관없으니 일을 어떻게든 땡겨서 시간 만들어 볼 테니까 옆에서 너도 나의 힘이 되어달라 정도로 얘기하면서 빌드업을 쌓으면 돼. 이렇게 빌드업을 해놓으면 당연히 여자는 너희가 바쁜 시간을 쪼개서 자기를 만나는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너희가 의도한 데이트에 불만 없이 따를 가능성이 커. 자, 이렇게 되면 너희가 다이렉트로 시간 없으니 맥주 한 잔 간단하게 하고 뜨밤 보내자고 해도 무리 없이 따를 수 있는 거라고. 이런 게 개 쩌는 거라고 얘들아. 이제 마지막은 감정 투자를 줄이는 방법이야. 자, 이건 너희가 돈, 시간을 명분으로 자연스럽게 감정이 언제든지 식을 수 있음을 여자한테 얘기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그래서 지금 오빠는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 상태인데 오빠는 다른 남자들에 비해서 지금 심적으로 여유가 없는 편이다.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여자친구가 불만이나 짜증 같은 걸 낸다면 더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낫다라는 생각을 평소에 하고 있다. 전에 만난 여자애들도 나한테 스트레스를 너무 받게 해서 헤어진 게 큰데 지금 만나는 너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으니 오빠한텐 심적으로 안정이 된다. 이러는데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 진심으로 사랑한다 라고 빌드업을 해놓으며 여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너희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행위가 곧 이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 순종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고. 하, 얼마나 개쩌는 스킬이냐 얘들아. 감정 투자를 많이 한 사람일수록 더 상대방한테 헤어나올 수 없게 되는 법이야. 이런 식으로 너희가 빌드업을 잘 해놓고 오랫동안 만남을 유지한다면 너희가 원할 때 맛있는 거 먹고 뜨밤까지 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섹파가 되는 거라고. 다음 시간에는 더 개쩌는 팁들 많이 다뤄줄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존버하고 있어. 유튜브는 초보자 대상 컨텐츠고 픽업 무지랭이 대상으로 하는 빙산의 일각이니 형의 진가가 궁금하면 제네시스 커뮤니티 들어와서 구경해봐. 아직도 커뮤니티 가입 안 한 사람들은 무료니까 쫄지 말고 빨리 가입하고 영상 보고 궁금한 점 댓글 남겨주면 형이 답변 달아줄게. 수천 명의 수강생들 후기가 증명하는 1세대 픽업아티스트 포럼이 더 궁금하고 여자가 끊임없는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자라면 제네시스로 오면 돼. 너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줄 테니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